골로새서는 계속해서 바울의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을 인하여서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사람, 삼 장 일 절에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향하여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리스도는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다. 그렇다면 우리는 육체적으로는 이 땅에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신분상으로 땅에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 나라에 있다. 그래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우리의 삶이 전체적인 우리의 삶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속해 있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 오늘 성경에는 위의 것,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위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라 라고 말합니다. 이는 마치 이렇게 생각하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한국 사람이 여행을 갔습니다. 우리보다 좀 못한 나라로 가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나라에 갔습니다. 그 나라에 가서 여행을 하다가 좋은 일도 있겠지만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 기반이나 이것이 되지 못하면 거기서 이제 다시 한국으로 오게 되겠죠. 그리고 실제로 그의 삶의 기반은 여행지에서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한국에서 살아야 하는 것이 실제 그의 삶입니다. 여행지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 또 중요하지만, 그러나 실제 그의 본거지, 본국인 한국에서의 삶이 실제로 실제의 삶입니다.
반면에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여행지에서는요, 황제처럼 살았습니다. 좋은 호텔에서 좋은 차 빌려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실상 한국에 다시 돌아왔을 때는 일상의 삶은 전혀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삶을 삽니다. 그러니까 여행 목적을 두고 사는 사람은 여행이 그냥 그 힐링이 되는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실제 본인의 삶은 전혀 그런 삶을 살 수 없는 삶이다라고 한다면 위로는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게 힐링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실제의 삶에서는요, 그냥 여행 자체가 그냥 희망이고 소망으로 살게 되는 거고, 현재의 삶에는요, 너무 힘들게 살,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대부분의 삶이 힘든 삶이고, 여행 가서의 삶이 그냥 좋은 삶이다, 이렇게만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나 사실 여행에, 여행하는 삶은 잠깐의 삶이고 실제의 삶이 계속되는 삶이잖아요. 우리는 삶을 사는데 영원히 살아가야 될 삶이 실제의 삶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영원히 살아야 될 근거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입니다. 어, 여기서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누릴 수 있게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에서 모든 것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여기서 즐기지 못한다고 하여서 슬퍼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즐길 것이 많다. 내 집에, 너희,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비록 지금 눈에 보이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라고 생각하고 살면 우리에게는 정말 희망이 없고 어, 슬픔입니다. 고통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위의 것이 있다라고 어, 그렇게 그것이 더 확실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어떻게 해서든지 이 땅의 것들을 누려야 되니까요. 남을 속이는 것도 그게 예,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일단 즐기면 되니까요. 내가 일단 얻으면 되니까요. 내가 일단 그냥 갖고 있으면 되니까요. 남의 것이든 뭐 어떤 것이건 그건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그냥 지금 내가 여기서 즐기고 내가 여기서 누리고 내가 여기서 가지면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은 당연히 거짓말을 하게 되고 당연히 부정한 일을 하게 되고 당연히 그런 일을 하다 보니까 악한 일을 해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게 그냥 내가 일단 느, 느끼고 누리고 그렇게 했으면 그걸로 만족하는 거죠. 그 다음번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내가 깜빵을 가게 돼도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비난을 받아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 순간 내가 즐기고 누리고 얻고 가지면 되니까 그 다음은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오 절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 있다. 땅의 지체는 그렇다. 탐심은 우상숭배다. 이것을 행하였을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이 가장 힘든 것이 욕심입니다. 탐하는 마음입니다. 보면 탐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먹고 싶고 갖고 싶고 누리고 싶고 맛보고 싶고 예, 가고 싶고 이것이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사람의 마음은 정말 탐심으로 똘똘 뭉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남이 누렸으면 나도 누려야 되고 남이 가졌으면 나도 가져야 되고 남들이 갔다 그러면 나도 가봐야 되고 남들이 보았다라고 하면 나도 봐야 되고 하는 그런 어쩌면 정말 계속적인 비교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그렇게 계속 자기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것 때문에 어쩌면 상당히 피곤한 삶을 삽니다. 나에게 주어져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나는 왜 비참한 삶을 사는가 라고 하는 것 때문에 상당히 피곤한 삶을 삽니다. 정신적으로 고통 속에 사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렇게 삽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벗어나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전에는 너희가 그렇게 살았다. 옛날에는 그렇게 살았다. 그러나 지금은 그것을 벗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그것을 새 사람을 입었다라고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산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새 사람을 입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살아도 사는 것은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사시는 것입니다. 새 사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것을 말합니다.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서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창조하신 이 일을 따라서 우리를 창조하시니 예, 본문에, 본문 앞에도 나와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하셨다, 근원이다 라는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로부터 나왔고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게 되고 그리스도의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입을 자다가 아니라요, 과거형을 썼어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미 새로워졌다 라고 말씀합니다. 새로워진 자로 살아라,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벗어버려라는 말을, 행위를 벗어버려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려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새 옷을 입으, 새 옷을 사면 마음이 두 가지죠. 아, 입던 옷도 괜찮은데 그냥 입던 옷 조금 더 입다가 새 옷 나중에 아껴서 입어야지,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아유, 다 정리하고 새 옷 입어야지, 두 가지 마음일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이것도 저것도 아닌 마음은 아닐 거고요. 둘 중에 하나예요. 옛날에 입었던 옷도 괜찮았는데 새 옷 생겼지만 이거 아꼈다가 나중에 또 잘 입자, 이런 마음이든지, 아니면 새 옷이 생기면 아, 이제 새 옷 생겼으니까 이거 다 버려버리고 새 옷 입고 다니자, 이런 마음이 들 텐데, 사실은 새 것이 생기면 새 것을 취하셔야 됩니다. 아깝다고, 옛날 거 아깝다고 그냥 그것만 계속 입다 보면 새 옷을 못 입어요. 사놔도요, 아니면 누가 주셔도요, 그거를 입을 수가 없어요. 입게 되질 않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익숙한 것에 예, 이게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냥 옛날이 좋은 거예요. 옛날 게 좋고 거기에 이렇게 어울리는 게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하기에 새 옷은요, 좀 어색, 좀, 좀 어색, 어색하고 맞추기가 좀 쉽지 않아요. 자기가 고른 거거나 아니면 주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요. 그런데 그 새 옷, 새 것을 입어야 돼요. 실제로도 그렇고 우리의 삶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익숙해요. 과거의 것은, 옛 것은요, 익숙하단 말이에요. 우리의 몸에, 우리의 생활에 익숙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새 것은 뭔가 좀 어설퍼요. 그리고 좀 조심스럽고 막 그래요. 아, 이러다, 이거 괜찮나? 이거 나한테 어울리는 거 맞나? 뭐 이런 생각이 자꾸 들잖아요. 왜냐면 이제 처음 입어보는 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새 것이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차를 타도 그러지 않나요? 새 차가 오면 헌차랑 새 차랑 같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주로 어떤 차를 타세요? 새 차 아껴, 아까워가지고 흔차 타고 다니다가 그래 이거 다 폐차되면 이제 그때 새 차 <laughs> 타고 다니자. 주로 그렇잖아요. 아깝다고 안 타요. 어차피 시간 지나면 중고차 되는 건데, 그러니까 길들이려면 새 차를 타야 되는 건데 그걸 모르니까 그래요. 그 뭐 어떤 거나 마찬가지, 어떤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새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은요, 참 쉽지 않은 거예요. 쉬운 일이 아니에요. 네, 다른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랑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은요, 과거의 삶하고요 달라요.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참 어설퍼요. 어, 이렇게 맞춰 사는 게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는 어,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입니다. 새 것입니다. 새 것. 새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새 것이 된 겁니다. 따라서 새 것을 늘 취하면서 그걸 선택하며 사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과거의, 과거와 현재를, 현재가 있다면 과거는 그냥 과감히 벗어버리고 새, 지금 현재만 취해서 살아가는, 근데 그 현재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현재라는 것이죠. 우리 현재의 삶이 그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삶을 살아들여서 어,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늘 새롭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새롭게 하신 분입니다.
아멘. 아멘.
새롭게, 이미 새롭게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취하면 됩니다. 그걸 취하며 살면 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것을 취하며 살면, 그걸 선택하며 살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는 자꾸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이지 과거를 뒤, 이렇게 씹고 다시 또 이렇게 되돌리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될 사람들입니다. 앞을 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은 앞을 보고 살아야 사람입니다. 뒤를 자꾸 돌아보면 안 되고요. 앞을, 앞을 보면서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